오늘 날씨도 좋고 우리 함께 이렇게 자리에서 정말 기분이 아주 좋은 날입니다. 제6회 안양시 론볼연맹 회장배대 선수 여러분과 또 회원 여러분과 그리고 내빈 여러분과 함께 해서 정말 기쁘기 한이었습니다. 특히 오늘 우리 대회를 빛내주고 또 격려해주고 응원해주시기 위해서 최대호 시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한번 여러분 박수 한번, 예, 감사해 주시고, 예, 감사합니다. 예, 봄에는 안양시장배 론볼대회가 있습니다. 그 안양시장배 론볼대회는 전국에서 그 엘리트 전문 체육인들이, 론볼인들이 가서 대회를 하는 대회고요. 경기를 하는 대회고요. 가을에 하는 거는 회장배 론볼대회는 우리 안양 시민만 함께하는 대회입니다. 그래서 우리의 선수와 비선수 또 회원, 장애인과 비장애인 이렇게 함께 어울려서 하는 대회라서 우리 장애인식 개선뿐만 아니라 또 론볼 인구를 저변 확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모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해가 갈수록 더 많은 분들이, 우리 회원들이, 선수들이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는 제6회 안양시 론볼회장연맹 대회를 참가함에 있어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. 하나, 우리는 경기에 참여함에 있어서 정정당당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하나, 우리는 경기 중에 규칙과 질서를 잘 지키겠습니다. 하나, 우리는 승패를 떠나 서로 한 가족이라는 마음을 갖겠습니다. 2019년 9월 19일 선수대표 이주연,
박명수.